짠! 자, 이번에는 가지고 왔습니다. 아이고 더워라. 예, 오늘은 3월 3일 삼겹살 데이, 삼겹살 먹는 날입니다. 그래서 삼겹살을 준비했습니다. 예, 요거는 뭐 대패 삼겹살이고요. 예. 요거는 뭐 한돈 삼겹살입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삼겹살 먹방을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오늘 상을 이렇게 차려봤습니다. 예, 제가 또 고추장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고추장을 준비를 했고요. 된장하고 싸가지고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고기는 무쇠에 구워야 제맛입니다. 삼겹살 아차차. 역시 삼겹살은 무쇠에 구워야 제맛입니다. 확실히 맛있네요.
오이고추 아차차. 오이고추 아차차. 오늘은 삼겹살 데이 아차차. 오늘은 삼겹살 데이 아차차. 또.
삼겹살 아차차. 에이.
예, 오늘 뭐 완전 삼겹살 파티를 합니다. 네. 이번엔 대패 삼겹살. 예, 대패 삼겹살에는 또 콩나물 아니겠습니까?
예, 바지락이도 좀 넣고요. 역시 대패 삼겹살에는 콩나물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 콩나물 바지락이 아차차. 콩나물에 바지락이 바로 이 맛 아니겠습니까?
버섯하고 먹으면 더 맛있겠지요. 역시 뭐 대패 삼겹살엔 콩나물이 들어가야 뭐 최고 같답니다. 버섯 아차차. 어?
파 향기가 향긋한 게 막 완전 삼겹살하고 꿀맛입니다. 아, 뜨거워. 너무 맛있어서 놀랬어요. 야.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3월 3일 삼겹살 데이 완전 good. 내일은 또 삼겹살 데이 안 하나?